아, 바...
오늘까지 봐.
하나 먹어. 먹어.
네, 아까 이번에 그만해.
만지지 마, 만지지 마. 하나 만지지 마.
엄마? 엄마 저기 갔어. 조금 더 올 거야.
오, 나이스.
서로 막 먹여줘.
어, 언니 왔다.
누구?
현경 언니 왔어? 태리야 저기 삼촌 봐봐 뒤에.
만세!
만세!
여기나.
테리 초코백 있어.
아니 서연이.
뺏었어.
해봐. 아, 봐봐. 안 더러운데 만져봐.
안 돼.
<laughs>
안 떨어.
누구 치려고? 아니 이거 엄마 닮았는데.
뚜뚜뚜뚜.
던지면 아야 해요. 누구 맞아.
처음 봐, 처음 봐.
한번 여기서 한번 저기까지만 가봐.
아, 위에만?
이어붙이기로. 어, 어.
너무 달 것 같아.
어.
너무 달 것 같아.
안 먹어? 네. 별로 안 먹어. 아, 했는데 여전히 그 위에 무브를 풀어 먼저 풀어야 될 것 같아.
그거 나를 보니까 나래도 팍 치더라고. 너도 그냥.
근데 얘 팍 치려고 해도
한테 고맙습니다 했어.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흘렸다.
테리는 오히려 활발한 아이가 아닌 것 같아.
근데 이게 얘네는 이게
이거 해볼래.
그걸로 해볼래, 그래?
좀 더 가야겠다.
나나도 앉아봐.
여기 가야겠다, 여기. 테리 여기 서봐.
호이! 아이고, 놓쳤다.
자, 아빠랑 같이 해볼까?
호이!
이거를 길쭉하게 이렇게 잡고.
아이고.
어서.
나나야, 그렇게 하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모 도와줄게.
그렇지?
이거 봐. 나나 여기 잡았다.
오.
오. 어, 아빠 잡았다.
나 잡았지? 잡았다. 여기다 담아. 얘들아, 여기다 담아.
잡았다.
꽃잎.
작은 잎, 나뭇잎이다.
작은 것도.
끈적끈적한 것 같아? 끈적끈적.
그렇게.
잡았다.
제가 제가 여기 이거 이거 여기다가
줘봐. 자. 여기다 넣어줘.
응?
나는
아, 나나 할 거야?
넣었다. 넣었다.
물고기 많이.
물고기 많이 있네. 라나도 하고 테리 여기 있는 거 더 잡아볼까?
우와.
우와, 진짜 많다. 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
아, 그치, 그치.
테리 여기 와봐. 여기도 엄청 많아.
거의.
우와. 우, 무서워.
으아.
우와.
무서워.
거의 버블티 같아.
와, 이거 봐.
엄청 많아졌어.
우와.
음.
나나 내리막길이니까 위에가 있을래? 너무 좋다. 이모가 힘이 세서.
그니까.
이모가 삼촌 부럽지 않은데?
상모지 뭐 상모.
엄마, 이렇게 하면 돼. 우와. 이거, 이걸 나는.
가자, 테리 빠빠.
테리 빠빠. 서연이가 타. 라나 안 타면.
응.